리그 오브 레전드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정의와 명예, 의무의 가치를 가장 고귀하게 여기는 왕국 데마시아. 크라운가드 가문은 대대로 이 나라를 지키며 왕가를 섬기던 명망 높은 가문입니다. 군장교로 화려한 전공을 세운 아버지 피테르와 불굴의 선봉대 검대장이었던 고모 티아나를 둔 가렌은 어려서부터 이 나라를 책임져야 할 자신의 역할과 의무에 대해 항상 들어왔었는데요. 데마시아군의 기동대 기사였던 가렌의 숙부는 언젠가 이 평화로운 시기에 종말이 올 거라며 늘 경계심을 늦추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가렌이 채 열한 살이 되기도 전에 그런 숙부가 마법사에 의해 죽임을 당하게 되고, 이후 가렌은 마법이 다시는 데마시아 땅에 발붙이지 못하도록 할 거라 다짐하는데요. 열두 살이 되던 해 하이실버미어의 크라운가드 저택을 떠나 수습기사로 입대해 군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밤낮 없는 훈련과 전술 연구에 매진하며 그의 정신과 육체 역시 더욱 단단해지는데, 훗날 자신의 주군이 될 왕자 자르반 사 세도 이때 만나 급속도로 친해지게 되죠. 이후 수년간 데마시아의 전사이자 방벽부대의 일원이 되어 전장에서 활약하던 가렌은 열여덟 살이 되던 해 프렐요드 국경을 향한 출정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때 침묵의 숲에서 부패한 광신자들을 축출하는 데 큰 공을 세우고 화이트록의 용맹한 수호자들과 함께 전장을 누비기도 하는데요. 대원수 자리에 오른 고모 티아나가 그런 가렌을 불굴의 선봉대 선발 시험에 추천하게 되죠. 시험을 앞두고 집에 돌아온 가렌. 오랜만에 다시 만난 여동생 럭스는 어느덧 지적이고 역량 있는 여성으로 자라 있었습니다. 그런데 동생을 보고 기뻐한 것도 잠시, 럭스에게서 뭔가 석연치 않은 느낌을 받는데, 럭스라는 이름으로 불리길 좋아하는 럭산나는 오빠 가렌이 입대한 후 가족들의 바람에 따라 영지를 관리하는 일을 맡았습니다. 하지만 럭스는 어려서부터 그 일을 좋아했던 적이 없었죠. 오히려 데마시아 성벽 너머에 있을 세상을 탐험하고 싶어 했었는데요. 가정교사들이 크라운가드 가문의 의무를 충실히 수행하는데 일생을 바치도록 지도했지만 럭스는 그들의 가르침에 의문을 품거나 다른 관점을 제시하고 심지어 그들도 모르는 지식을 탐구하며 가정교사들을 힘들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말을 타고 집으로 돌아가던 럭스는 칼날 늑대 무리에게 습격을 당하게 되는데, 두려움과 절망에 빠진 그때 럭스의 몸에서 갑자기 강력한 마법의 빛이 뿜어져 나옵니다. 빛은 늑대 무리를 괴멸시켰지만 그 광경을 본 럭스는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었는데요. 데마시아가 두려워하지 않는 마법의 힘이 자신에게 흐르고 있음을 깨달았기 때문이죠. 이후 그녀는 아무도 모르게 마법의 힘을 시험하며 점차 마법 다루는 일에 익숙해지는데, 저택마당에 내리쬐는 햇살을 조종해 고체화하기도 하고 빛나는 작은 구체를 만들어 손에 쥐어보기도 합니다.
열여섯 살이 되던 해 오빠 가렌이 불굴의 선봉대에 입단하는 걸 축하할 목적으로 부모님과 함께 수도 데마시아의 관사로 향하는데요. 이곳에서 병들고 가난한 자들을 돕는 빛의 사자 수도회에 대해 알게 되고 수도회 광의단 소속 성기사 카이나와 친해지며 결국 수도회의 일원이 되기로 합니다. 수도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세상을 보는 시야 역시 함께 넓어졌는데요. 럭스는 여전히 조국을 무척이나 사랑하지만 자신과 같은 마법사들을 좀 더 포용할 수 있는 날이 오기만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럭스의 비밀을 눈치챈 가렌은 크라운가드 가문의 일원이 숙부를 죽인 원수들과 같은 힘을 다룬다는 사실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죠. 이에 최대한 여동생을 멀리하며 오로지 전투와 훈련에만 힘을 쏟는데요. 불굴의 선봉대 신임 검대장이 전사한 후 동료 대원들의 추천으로 그 후임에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시한폭탄과 같은 여동생을 무작정 두고만 볼 수는 없는 일. 비밀을 알고 있는 또 한 사람, 티아나 대원수와 함께 럭스를 자르반 사 세의 결혼 상대, 즉 왕비로 세울 작정을 하는데요. 그 시간 자신의 마력을 숨길 방법을 찾기 위해 비전보관소의 다양한 문서들을 뒤지던 럭스는 깊은 지하 감옥에서 살인죄로 종신형을 선고받고 옥살이 중이던 마법사 사일러스와 대면하게 됩니다.